본인들은 과소평가하지만 한국인이 가진 우월한 점에 대해 알아볼게. 1. 초고속 문화 적응력. 한국인은 전통과 현대, 동서양 문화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해. K-팝이 글로벌 메인스트림이 된 것처럼 어떤 문화도 한국식으로 업그레이드해 새로운 트렌드를 창조하는 재주가 있다나? 2. 위기관리 본능. IMF 외환위기에서 코로나 팬데믹 대처까지 한국인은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는 독특한 메커니즘을 보유했어. 전 세계가 주목한 한국형 방역 시스템은 체계적인 위기 대응 DNA의 결과라고 할 수 있지. 3. 디지털 신경계. 평균 인터넷 속도 압도적 1위의 한국. 한국인은 디지털 환경에서 본능적으로 정보의 핵심을 추출하는 필터링 능력을 갖추고 있는 듯해. 전 세계 모바일 뱅킹 사용률 91% 압도적 1위가 이를 입증하고 있어. 4. 초연결 사회공학. 1인당 평균 6.7개의 소셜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한국인들, 커뮤니티 기반의 신속한 정보 공유가 창출하는 집단지성 대표적 모습을 보여준다. 이게 바로 서로 돕고 돕는 한국인의 특성 아니겠어?